이번에 할 게임은 Nightmare, 아니네, Nighttime visitor. 밤에 찾아오는 손님인가봐요. 사진을 쓴 건가? 일단 해보겠습니다. 전화를 오, 오이구 일이칠칠 Answer. 원래 모르는 번호 안 받는데
Hey man, this is Alex. Uh, heard you're working late tonight. I was just calling to say that I'm uh, coming to get you. <laughs>
장난 전화인가 보다. 전화가 안 되네. 화장실에 있는데 못 들어가네. 얘가 똑바로 못 걷는 것 같다? 왼쪽으로 이렇게 간다? 그치? 뒤로 가? 아닌가? 똑바로 못 걷는 것 같은데? 저기요. 아씨, 와, 무서워. 깜짝 놀랐잖아. 아이씨, 꺼져. 이그노를 어떻게 해? 꺼져. 이 버튼 누르니까 이그노. 메시. 다 없을 것 같아. 약간 벨티가 아니고 노크티. 뭔 소리야? 누가 떠드는 소리 나. 그치? 떠드는 소리. 누구 거야? 여기 사무실인가? 뭐 하는 데지? 아, 그만 좀 전화해, 멍청아. 장난 전화할 거면서. 아니, 어디서 전화하는 거야? 헬리, 로건. 얘도 한 잔 한 거 같은데 똑바로 못 걷는 거 보니까. 왼쪽으로 가, 걸으면 열한 시 이십 분이 넘었어요. 얘는 뭔데 이렇게 돌아다니는 거야? 이 이름을 다 기억해야 되는 거 아니지? 데이비스 하우스? 이름이 하우스야? 던.
방음이 안 되는 집이네. 어, 뭐야? 방금 뭐였지? 저 종이 인형 같은 애가 날 죽인 것 같은데. 오징어 게임이야? 내가 모르는 공간으로 보냈어. 꿈꾸는 건가? 공포 게임이거든요? 근데 뭔가 조금 귀여운 것 같기도 하고. 뭐지? 누구 있어? 아니야, 집인가 봐. 어? 들어가졌다. 뛰는 게 있으면 좋겠군. 걸음이 너무 느려. 기둥이 있고. 폰이다. <laughs> 폰이다. 아, 졸라 귀엽네. 짱 귀엽네. 어? 전화를 하고 있다고? 전화 통한다고요, 여기? 뭐야, 안 보여. 뭔데? 아, 아, 왜 아까 거기랑 똑같아. 다시 가야 되잖아. 아, 또 갔는데 또 그런 거 아니야? 갔는데 또 거기로 간다? 그러면 거기가 길이 아니라는 거지? 아까 오른쪽에 보면은 비상구 같은 게 있었는데 거기를 한번 가볼까? 똑같잖아. 다시 시작한 것 같아. 죽고 다시 시작했어. 지옥 갔다 왔어. 여기. 여긴 비상구 같은데 왜 똑똑거리는 거야? 일단 내가 저기 복도 끝에 왼쪽에서 튀어나오는 애 때문에 죽었는데 이걸 받아야 했을 수도 있어. 여기서 튀어나왔단 말이지. 꼬맹이가. 올라가지 못해.
탈출? 못하고. 좀 어두워졌어. 점점 어두워지는 거 아니야? 엑싯은 어디에나 있어. 문을 열린 데를 찾아야 되는 것 같은데. 아무리 똑똑해도 안 열어주잖아. 점점 어두워져. 여기가 길인 것 같아. 닫힌 데는 아닌가 봐. 시간은 똑같고. 어? 저 열려져 있다. 아, 아씨, 깜짝! 아, 아, 저, 저 꼬맹. 꼬맹이한테 너무 놀랐어. 쟤는 나를 쫓아다니는 거야? 어? 나를 찾아다니는 살인마냐고. 아, 다시 처음부터 해야 되는데. 쟤 칼을 들고 다니는 건가? 쭉 갔나? 어디로 갔었지? 기억이 안 나. 근데 저긴 열려있어. 전화 그만해. 지금 쫓기고 있단 말이다. 지금 쫓고 쫓기는 그런 상황인 것 같은데. 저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. 탈출. 아! 아, 아, 나 쟤 빨리 와가지고 깜짝 놀라는 건가? 와, 씨. 비주얼은 별로 무섭진 않은데. 아, 아, 못하겠다. 아, 이러다 심장마비 오겠어. 전화 안 받고 구경하다가 끝내겠습니다. 나 진짜, 와.
저게 빌딩이야? 저기까지 갈 수는 있나? 거리감을 모르겠어. 바닥이 하나도 안 보이니까. 빌딩, 이거 다른 거를 보면서 가야 돼. 그래서 내가 어디로 갔는지 알 수 있어. 근데 저 점점 멀어지네? 아니구나. 얘네들 뭐, 어, 막혔다. 이제 더 못 가. 아, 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